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입맛 없는 여름, 여러분들의 입맛을 책임질, 자, 주식 맛집 주방장, 자, 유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제가 책을 여러 권 써서 시중에 내놨는데, 왜 이렇게 안 사보니? 빨리빨리 한 권씩 주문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증시 마감이 됐는데요. 자, 종합지수 이천육백육십이로 마감이 됐습니다. 어제에 이어서 하락세가 좀 유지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잠깐 볼까요? 어제 좀 갭상승 올라줬죠? 올라줬는데 지금 오늘 좀 분위기가 좀 좋지가 않아요. 떨어지고 있습니다. 이천육백육십이. 자, 이거 올라가기 정말 쉽지가 않네. 자, 종합지수가 일단 미국 증시하고 약간 같이 가지 않고 좀 따라가고, 따로 가고 있죠. 안 좋은 쪽으로. <laughs> 제가 자, 혼자 잘 가지면 좋은데 안 좋은 쪽으로 현재 못 가고 있습니다. 자, 주도할 업종이 없어요. 예, 우리나라 증시를 주도할 업종이 이차전지 그리고 반도체 이런 게 있을 텐데 덩치가 크니까 그 업종들이 올라가 줘야 좀 올라갈 텐데, 자, 올라갈 만한 게 없어요. 지금은 에이아이 시대에 반도체가 좀 소외되어 있고 에스케이하이닉스 한미반도체가 수혜받고 많이 올라주고 있지만, 아, 전체 시가총액 비중을 따지면, 아, 한두 종목 올라갖고 안 되지. 많이 올라가줘야 되는데 일단은 좀 분위기가 좋지 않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너무 무리하게 투자하지 말자. 아, 단기 매매하신 분들도 보니까, 아, 수익이 그렇게 많이 나지는 않더라고요. 어려워, 어려운 장입니다. 아, 뭔가 종목이 막 주구장창 움직여줘야 되는데, 물론 이제 어제는 아, 윤석열 대통령께서 또 석유 나온다 그래갖고 석유 관련 종목들 다 떴죠. 그래서 단타 대회가 열렸었는데 <laughs> 자, 오늘은 약간 또 시들합니다. 이틀을 못 가네. 자, 오늘 어떤 뉴스가 있는지 잠깐 살펴볼까요? 현재 지금 대만에서 지금 반도체 관련 큰, 어, 대회가 열리고 있는데요. 자, 거기에 뭐 젠슨황, 아, 리사수, 그리고 인텔의 팻 겔싱어, 인텔 씨이오들이 다 몰려가갖고 전 세계 반도체 수장들이 다 모여갖고 우리 재웅이 형은 안 갔어. <laughs> 우리 그 최태원 회장도 안 갔어. 예, 참, 아, 안, 안타깝습니다. 그런 데서 지금 소외되고 있다. 지금 완전히 반도체, 에이아이 시대 반도체를 지금 현재 미국하고 대만이 완전히 지금 휩쓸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지금 에스케이 하이닉스만 간신히, 예, 올라탔고요. 나머지 삼성전자가 올라타야 되는데 삼성전자 재웅이 형 손가락 빨고 있습니다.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거기에다가 야, 손가락 빨다가 손가락 깨물 만한 지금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자, 인텔, 인텔이 다음 주에 일 점 팔 나노를 첫 구동하겠다라고 지금 인텔 씨이오가 대만에서 현재 발표를 했다고 해요. 이건 삼성전자보다 앞서. 자, 지금 현재 파운드리는 누가 장악을 하고 있죠? 대만의 티에스엠씨가 장악을 하고 있습니다. 오십 퍼센트 이상. 절대 왕자야. 아, 절대 왕자야. 자, 그리고 삼성전자가 나머지 떨거지로 해서 십 퍼센트대를 먹고 있었는데, 그래서 이거를 좀 더 따라가서 대만, 요거를 좀, 아, 요거를 좀 따라잡겠다. 요걸 따라잡겠다, 따라잡겠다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인텔이 들어와. 우리도 먹거리 없어. 먹거리 없어. 우리도 파운드리나 해먹자 하면서 갑자기 파운드리 <laughs> 기계를, 공장이나 기계를 막 세우더니, 야, 삼성전자보다 앞서네. 대만, 삼성이 대만의 티에스엠씨를 따라잡는 전략으로, 에, 첨단 기술, 대만의 티에스엠씨보다도 더 빠른 앞선 기술, 에, 이 나노, 어, 이 나, 삼 나노, 이 나노 먼저 가겠다라고 하면서 계속 기술 개발을 앞서 해놨는데, 자, 대만의 그, 그 점유율을 못 따라잡았죠. 고객들이 다 대만의 티에스엠씨로 가. 삼성으로 안 가. 안 가는데 거기에다가 갑자기 인텔이 들어와서 대만의 티에스엠씨뿐만 아니라 삼성의 기술까지도 앞선 거를 발표하고 있습니다. 일 점 팔 나노. 우리가 이제 맨 먼저야. 삼성전자? 야, 니네가 기술 앞선다고? 일 등 기업이라고? 웃기지 마. 이제 우리야. 반도체 왕국이면 누군지 알아? 바로 인텔. 우리가 약간 찌그러져 있었지만, 자, 지금부터 다시 그 명성을 되살리겠다 라고 하면서 일 점 팔 나노, 자, 대만의 티에스엠씨, 삼성의 그리고 기술력을 앞선, 앞선 지금 현재 <laughs> 이거를 지금 발표를 하고 있어요. 야, 지금 삼성전자 큰일 났다. 재용이 형 지금 손가락 깨물어야 돼. 그 전체적으로 공정 일 점 이 나노, 일 점 팔 나노, 일 점 사 나노 요 공정을 삼성전자보다 빨리, 삼성전자보다 육 개월, 일 년 정도 좀 빨리 양산하겠다고 현재 지금 계획을 잡아놓고 있습니다. 불 붙었어. 불 붙었어 지금. 자, 재용이 형 지금 법정 다닐 때가 아니에요. 손가락 빨 때가 아니고 손가락 깨물고 어금니 깨물고 부지런히 해야 삼성전자 될까 말까 하는 상황입니다. 참 이런 거 보면, 자, 대만이 참 무서운 나라입니다. 예, 반도체 지금 완전 기간 산업으로, 아, 제대로 지금 키워주고 있어요. 우리나라가 반도체가 먹고 살고 있는데 <laughs> 여기저기서 지금 짜부가 되고 있어요 지금. 자, 이분이 지금 젠슨황, 엔비디아, 지금 가장 전 세계적으로 핫한 기업이죠. 자, 지금 현재 세계 증시 바로미터, 세계 증시가 어떻게 움직인지 몰라 그러면, 자, 엔비디아, 이, 이분의 입을 보면 돼. 이분, 이분의 입이 지금 현재, 아, 전 세계 주가를 좌우하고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엔비디아의, 어, 이번에 이분이 이제 대만계죠. 대만계 미국인이고요. 자, 그 다음에 엔비디아의 대항회사가 누구 있죠? M, 에, 에이엠디가 있죠. 에이엠디의 수장도 리사수, 이분도 대만계야. 대만계. 대만이 꽉 잡고 있어. 한국의 반도체 인재가 많다고 생각하는데 아니에요. 대만이 훨씬 많습니다. 특히 설계 분야에서 우리나라가 못 따라갑니다. 못 따라가. 대만의 인재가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아, 대만의 기간산업, 우리나라 기간산업, 우리나라가 반도체가, 반도체로 우리나라가 먹고 살았는데 대만도 먹고 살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 현 약간씩 격차가 나고 있습니다. 지금 큰일 났어요, 우리나라.
에이아이 칩을 서로 만들겠다고 경쟁을 하는데 대만인끼리 경쟁하고 있어. 대만인끼리. 야, 지금 재용이 형 어금니 깨물고 이래도 지금 될까 말까입니다. 거기에다가 요번 다음번 아이폰 신형폰에 어, 인공지능을 탑재한다고 하고 있죠. 오픈지, 오픈 에이아이하고 지금 계약을 맺어갖고 인텔, 아, 아이, 아, 애플이 전기자동차 만든다고 실패하고 그리고 인공지능 한다고 했는데 너무 뒤처져 있고, 그래서 아, 차라리 돈 주고 계약으로 맺어갖고 지금 탑재를 한다고 하고 있는데, 자, 지금 갤럭시에도 인공지능이 탑재되어 있죠. 에, 지금은 갤럭시 탑재되는 게 훨씬 좋아요. 근데 다음번에 오픈 지, 에, 오픈 에이아이가 인텔에 탑재, 아, 그 애플에 탑재가 된다 그러면, 자, 이건 성능이 비교가 안 돼. 갤럭시 이거, 갤럭시 지금 현재 에이아이는 야, 장난감 초등학교 수준으로 지금 변해버릴 수가 있습니다. 어, 요번에 그 애플, 어, 오픈 에이아이에서 발표한 그 성능을 보니까 어, 깜짝 놀라죠. 깜짝 놀랐습니다. 지금 인공지능이 지금 <laughs> 사람을 대체하는 게 아니냐, 어, 그런 얘기가 나올 정도로 곧 특이점이 오는 거 아니냐, 어, 특이점이 오는 게 아니냐, 그럴 정도로 지금 무섭게 무섭게 지금 발전하고 있는데, 아, 지금 삼성전자 여기저기서 지금 아무로 초격차라고 얘기하죠. 초격차 일 등 기업이라고 얘기했는데 여기저기서 지금, 아, 지금 <laughs> 어, 막 달리고 있는데 뒤에서 싱, 싱, 싱 지나가고 있어요. 삼성전자 지금 큰일 났습니다. 주가 이거 어떡할 거니? 어떡할 거니? 자, 이 와중에 삼성전자 임원들이 지금 자사주를 지금 샀습니다. 노태문 사장하고 박학규 씨에프오가 주당 칠만 삼천오백 원에 오천 주, 오천오백 주 자사주를 매입했다고 합니다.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스톡 옵션 그게 없대요. 없습니다. 카카오 같은 경우는 너무 많이 주죠. 너무 많이 줘갖고 물, 아, 지금 약간 무리가 됐었는데, 삼성전자는 그렇게 없기 때문에 씨이오들이 자사주를 그냥, 어, 매입을 합니다. 그래서 얘네들이, 그러니까 이분들이 회사 내부 사정을 잘 아니까, 어, 이거 자사주를 매입하는 거는 주가 바닥일 가능성이 높다, 그거 신호다라고 지금 보고 있는데, 자, 요것도 그렇게 볼 수 없는 이유가 그 얼마 전에, 그 전에 몇 년 전이죠. 자, 삼성전자 팔만 원대, 팔만 원대 이 임원들이 샀다는 기사를 봤어요. 팔만 원 얼마인지 기억이 안 나는데 팔만 원대 매수했어. 그래서 삼성전자 팔만 원대가 바닥이다라는 기사가 똑같이 나왔었거든? 똑같이 나왔었거든? 근데 현재 지금 칠만 삼천오백 원. 자, 그 아까 그때 매수한 이 임원들은 손실이죠, 손실. 자, 내부 사정 잘 알고 삼성전자 팔만 원이면 바닥에다 사고 생각하고 매수했는데 손실이야, 손실. 야, 이 칠만 삼천오백 원. 야, 이거 <laughs> 과연 바닥일까요? 와, 근데 진짜 잘 샀다. 자, 지금 칠만 오천삼백 원이죠? 칠만 삼천오백 원이면 여기야!
주가 최저바닥에 샀다. 최저바닥. 본인들이 지금 바닥 만들었어. 오천 주 살면서 바닥을 딱 오천 주 걸어 샀나? 와, 거의 뭐 신기에 가까운, 어, <laughs> 매수 실력을 좀 보여줬습니다. 딱 샀는데 거기가 바닥이야. 거기서 찍고 지금 올라갔어요. 와, 지금 뭐 이 정도면은 삼성전자 사장 그만두고더라도 <laughs> 주식 투자를 하더라도, 야, 지금 뭐 <laughs> 일 등 주식 전문가로 우리 방송 한번 초청해야겠다. 어, 우리 방송 한번 나와주세요. 봐, 보면 혹시. 자, 그리고 롯데웰푸도, 자, 지금 보고서가 나와줬는데요. 앞으로 좀 더 주가가 올라갈 수 있다. 현재 목표 주가 십구만 원인데 이십이만 원까지 올라갈 수 있다. 현 주가 대비 약 삼십구 퍼센트 정도 더 올라갈 수 있다라고 지금 보고서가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기존 목표가 십구만 원에서 이십이만 원. 주가가 현재 얼마인지 잠깐 좀 볼까요? 자, 롯데웰푸도, 아, 요, 우리가 요 식품업을 안 해갖고, 어우, 주가 잘 가네. 야, 지금 십육만 구천 원. 오늘 지금 보고서가 나와주면서 장대 양봉이 나온 다음에 밀렸는데, 자, 십오만, 십육만 원, 십오만 원인데, 현재 기존의 목표 주가가 십구만 원이죠. 근데 이십이만 원까지 올려 잡았다. 더 매출이 나올 수 있다. 야, 이십이만 원이면, 야, 그럼 이거 어디야, 이거? 야, 지금 차트 나온 거를 좀 월봉을 볼까? 자, 월봉을 보니까 지금 최고가 지금 이십이만 오천오백 원인데 여기까지 간다고? 이천십칠 년 그 가격 최고가까지 올라간다고? 와, 차트를 보면 월봉 차트입니다. 월봉 차트를 보면 와, 지금 잘 가고 있네. 계속 우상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거를 지금 자, 십오만 원이니까 여기서 추가로 기존에 십구만 원이었는데 이거 받고 여기까지 갈 수 있다. 아, 이거 갈 수 있나? 근데 충분히 지금 현재 잘 나가고 있거든요. 여름도 다가오고 있어서, 자, 좀 더 주가가 추가적으로 올라갈 가능성도 있어 보이니까 롯데웰푸도 오늘 올라갔다가 어, 좀 밀렸다고 포기하지 마시고 요것도 한번 여러분들 눈여겨 좀 보시기 바랍니다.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자, 그리고 유월은 자, 슈퍼, 어, 슈퍼위크죠. 아이피오 슈퍼위크. 자, 지금 열 개 이상 종목이 유월에 지금 공모를 해서 상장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드 위드. 자, 오늘로 이제 공모 마감 됐고요. 한번 소개해 드렸고요. 자, 그리고 이제 라메딕스, 라메, 라메디텍, 라메디텍이 자, 오월에서 칠일까지 공모 청약을 한답니다. 수요예측 끝났는데 이거 좋아. 분위기 상당히 좋습니다. 초소형 레이저 원전 기술 기반으로 미용, 의료기기 전문 업체라고 하는데요. 근데 이거 매출이 조금 이상하네, 이거. 야, 매출이 이렇게 작다고? 야, 매출이 너무 적다. 지난해 매출이 이십구억, 올해가 구십이억. 자, 십억의 영업이익. 내년에는 백사십억. 상장하고 나서 내년에 백사십억. 매출 삼십육억. 야, 매출 백억밖에 안 나오는데, 아, 이거 상장 통과했네요. 어, 이거, <laughs> 매출 백억이면 그 웬만하면 만들 수도 있는 그 비상장 기업 중에 그 매출 백억 나오는 기업들이 굉장히 많은데.
자, 기관 수요 측에서 이천이백칠십팔 곳, 예, 경쟁률은 천백십오 대 일이라고 하니까 어마무시하게 좀 세네요. 이거 좋습니다. 자, 같이 볼까요? 자, 라메디텍. 자, 지금 희망 공모가가 만 사백 원에서 만 이천칠백 원이었는데 현재, 현재 만 육천 원으로 확정 공모가가 됐습니다. 와, 지금 경쟁, 경쟁률이 세다 보니까 확정 공모가가 굉장히 높네요. 보통은 뭐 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정도 더 높게 시작한 삼십 퍼센트 정도? 어, 좋으면 그 정도 높게 확정 공모가가 되는 경우가 있는데, 오, 이거는 만 육천 원. 상단이 만 이천칠백 원인데 만 육천 원 됐어요. 보통은 이제 뭐 만 삼천 원, 만 사천 원 뭐 정도 될 거라고 예상했는데 만 육천 원. 오, 경쟁률이 진짜 세네요, 이건. 의무보유 확약 불량, 어, 비율도 한, 비율도 한 구 점 구삼 퍼센트, 한 약 십 퍼센트 정도 되니까 이 정도로 나, 나름대로 좀 괜찮습니다. 이거 상장하고 경쟁률도 세겠지만 상장하고 나서 주가가 좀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상당히 좀 높아 보이네요. 이 정도면 경쟁률이면. 물론 이제 그러고도 떨어지는 경우도 있긴 하지만 이 정도 분위기면, 그리고 물량도 얼마 안 되죠. 물량도 얼마 안 되기 때문에 상장 첫날에 주가가 좀 크게 좀 올라가고, 어, 계속 좀 유지가 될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종목은 받을 수 있으면 한번 받아보세요. 좀 괜찮을 것 같습니다. 대신증권입니다. 요거는 대신증권에서 지금 하니까, 자, 지금 공모일이 유월 오일부터 내일이네요. 자, 유월 칠일까지, 유월 육일은 쉬니까 유월 오일부터 유월 칠일까지 양 이틀간 공모 청약을 하니까 대신증권 계좌를 갖고 있거나 혹시 요 종목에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잊지 마시고 꼭 청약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요거 괜찮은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천조 투자, 아, 추정, 삼성전자 시가총액 다섯 배. <laughs> 지금 영일 만에 지금 묻혀있다. 석유가 묻혀있다. 아, 가스가 묻혀있다고 하면서 에너지 붙은 기업들은 전부 다 어제 주가가 올라줬는데요. 자, 오늘 이틀째 되면서 약간 지금 종목별로 차별화되고 있고, 선도 대장 업체도, 어, 저정, 대장 종목들도, 에, 올라갔다가 윗꼬리 달리면서 내려가고 있습니다. 어, 어제 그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 발표를 하고 나서부터 부정적으로 대 다 부정적이야. 아, 뭐 진보 신문, 뭐 야당뿐만 아니라 보수 신문들까지도 왜 저러나. <laughs> 지금 다 부정적인, 어, 전문가들까지 저, 뭐, 까지 다 나왔는데 다 부정적으로, 아, 시추도 안 했는데, 이거 중요한 게 경제성이라는 얘기죠. 묻혀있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그걸 퍼낼 수 있나, 퍼내서, 어, 본전을 찾을 수 있나, 돈은 나오나, 요게 중요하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이틀을 못 가고, 아, 지금 약간 주춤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단은 에너지 붙은 종목들은 다 올라갔는데, 자, 일단 차별화되고 있고, 지금 수혜주 찾기도 어렵고, 시추를 해봐야 돼. <laughs> 시추를 해봐야 이게 뭐 나올지 안 나올지, 경제성이 있는지 없는지 일단 봐야 될 것 같고, 그래서 지금 현재 수혜주 찾기는 어렵다. 에, 그러나 만약에 간다 그러면 한국가스공사가 수-, 어, 수혜를 받을 수 있다. 한국가스공사를 여러분들 좀 주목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일단은 오늘 갖다 주춤했으니까 다, 아, 며칠간 조금 약간 출렁거릴 수 있겠는데 그 단타로만 잠깐 좀 하시고, 아, 시간이 이거 워낙 많이 걸리는 문제거든요. 이거 단기간에 지금 뭐 석유가 지금 막 쏟아져 막 콸콸콸콸 바다 위로 막 콸콸콸 막 쏟아져 나옵니다. 이런 뉴스가 아니기 때문에 <laughs> 지금 얼마나 갖다 뚫어대야 될지, 어, 그냥 뚫다가 지금, 어, 지금, 어, 그 시추봉이 뭐 부러질지 알, 어, 알 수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아, 일단은 조금 이거는 그냥 단기 테마로만, 단기 테마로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댓글 좀 잠깐 읽어드릴까요? 자, 조회수 삼백구십육 <laughs> 보는 사람이 왜 이렇게 없니? 아, 죽겠다. 이게 가만히 보니까 알고리즘이 그 구독자한테만 뿌려주고 있어. <laughs> 우리 방송이 구독자에게만 그 뿌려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한 만 명씩 보는 그 마감 방송이 있거든요. 아침 시황이나 마감 방송 해주는 방송이 있는데 그, 그분들은 계속 그것만 뿌려주다 보니까 한 만 명씩 계속 보는데 우리 방송은 안 뿌려줘. 아, 돈을 내야 돼, 돈. <laughs> 돈, 돈 내서 광고하라고 계속 지금 유튜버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알고리즘이 안 뿌려주고 있기 때문에 우리 방송이 한 일 년을 하더라도 계속 조회수가 안 늘어요. 이게 한번 쫙 뿌려줘. 옛날에 알고리즘이 쫙 뿌려줬다고 하는데 이게 워낙 방송 보는 사람이 없다 보니까 쉽게 안 뿌려주는 것 같습니다. 제가 어디 나 방송 나가서, <laughs> 방송 나가서, 아니야, 저기 어디 저기 광화문 네거리에서 한번 돈 한번 뿌릴까? <laughs> 돈 한번 뿌릴까? 에, 그래, 그래야 한번 광고가 될라나? 아, 하여튼 힘듭니다. 알고리즘이 안 뿌려져갖고, 아, 힘들어요. 아무래도 안 돼, 요즘엔. 에, 경쟁이 너무 세. 진짜 유튜버 레-, 레드오션이야. 정말 여러분도 혹시 유튜버 하고 싶다 그러면 그냥 뭐 떠들고 재미삼아 하고 싶다 하신 분들 외에는 하지 마세요. 정말 힘들어. 야, 지금 번아웃 오는 사람들 많이 있죠. 예, 그, 어, 그리고 뭐 조회수 뭐 백만 되는데도 번아웃 와갖고 그만두신 분들 많이 계세요. 유-, 연예인들이 하더라도 조회수가 뭐 몇천, 몇만 나오는 경우도 많이 있고. 근데 주식 분야 같이 이렇게 조그만 그 분야로 해서 조회수 나오는 게, 어, 기존에 몇 개만 그 되고 내용은 별로 차이가 없어. 우리, 우리가 하는 내용하고 다 대동소이해요. 걔 뭐 알긴 뭐하니. 그러니까 다 똑같아. 다 똑같은데 다 알고리즘이 안 뿌려준다는 거. 하여튼 거의 차이가 있습니다. 자, 댓글 좀 잠깐 읽어드리고 마감할까요? 자, 늘 감사드립니다. 유 전문가님 상쾌한 목소리 덕분에 힐링됩니다. 아, 너는 힐링되니? 나는 지금 번아웃 오고 있다. 어려워, 어려워. 유진 전문가님 공모주 좋아요. 좋은 강의 잘 보고 갑니다. 주말에 바빠서 보다가 말았어요. 늘 화이팅 하세요. 김선희 플로리스트들이 주말에 바빠서 보다가 말았다고? 야! 우리 방송 십 분도 안 하는데! 아, 그것도 못 봐! 자, 우리 방송을 그 정상 배속으로 보지 마시고 한 일 점, 요즘 빨리 좀 보죠? 그래서 일 점 이오 배나, 내가 말이 빠르기 때문에 아, 뭐 일 점 오 배나 일 점 이오 배 정도가 좀 적당한 것 같네요. 그렇게 해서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렇게 된다 그러면 제가 약간 발음이 안 좋잖아요. 발음이 약간 이게 준비 없이 그냥 하다 보니까 약간 발음이 새는 경우가 있는데 일 점 오 배, 한 일 점 이오 배 들으면 그것도 그냥 씩씩씩 잘 들리더라고. 쏙쏙 잘 들리, 들리더라고. 한번 그렇게 한번 들어보세요. 자, 안녕하세요. 기, 잘 들었습니다. 기분이 up되네요. 자, 한번 up되고, 계좌도 up되고, 우리 방송도 up되고 그래야 될 텐데. 자, 한번 좀 지켜보시죠. 자, 시원한 목소리 감사합니다. 자, 우리 방송이 처, 다른 방송은 조회수가 만 나, 이만 나오는데 바, 보더라도, 마감 방송 하는데 보더라도 목소리가 다 쳐져 있죠. <laughs> 목소리가 다 쳐져 있어. 조용조용해. 우리 방송은 약간 그 예능식으로 업해갖고 약간 그 노홍철 그 목소리 톤으로 제가 지금 하고 있는데, 박명수보다 약간 높게 노홍철 거의 급으로 하고 있는데 보는 사람이 없네. <laughs> 보는 사람이 없어. 어, 왜? 그리고 이게 너무 힘들어. 너무 그냥 잔잔하게 십오 분 얘기하는 거하고 이렇게 up해서 십오 분 얘기하는 거하고 너무 힘들어요. 그 중간에 그리고 이게 up해서 얘기하다 보니까 말실수도 많이 하더라고. <laughs> 중간에 헛나가는 경우도 좀 많이 있더라고. 잔잔하게 하는 거하고. 아, 이, 그러면 좀 보는 사람이 좀 많으면 좀 보람이 있을 텐데. 아우, <laughs> 힘들어. 번아웃 온다. 이거 한번 방송 딱 녹화 끝나고 나면, 야, 원, 진이 쫙 빠져요. 아, 너무 힘들다. 그리고 한번 녹화를 완전히 잘못 떴다 싶으면 <laughs> 완전히, 그러니까 중간에 이 편집이 없기 때문에 중간에 끊기도 끊어서 어떻게 좀 조정할 수 있다 하면 그냥 넘어가는데, 그것도 아닐 정도로 완전히 녹화를 엎어버리면 중간에 아예 다시 재녹화하거든요. 그러면 삼십 분, 한 시간 이 톤으로, 이 톤으로, 야, 이 톤으로 지금 내가 무한도전이나 어디 예능 나갔으면 <laughs> 한번 출연해 꽤 많은 돈을 받았을 텐데 여기서 돈 십 원도 못 받고 있네. 어, 힘들어! 어, 힘들어. 자, 좋은 예감이 오네요. 오늘도 감사합니다. 오랜만이요, 유님. 오랜만에 왔니? 어디 갔다 왔니? 우리 구독자 십만 구독자 그 실버 버튼 받았는데 다 뿔풀이 흩어지고 사라졌어요. 모래알처럼. 야, 유튜버 구독자 정말 진짜 아무것도 아니야, 진짜. 모래알처럼 씩씩씩 사라져 버립니다. 십만 구독자 다 어디 가고 삼백 명만 남았니? 저, 반갑습니다. 계속 들어와라. 잘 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자, 댓글, 에, 그나마, 어, 힘이 되고 있습니다. 자, 하여튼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자, 내일 하고 또 유월 육일 또 현충일이 또 있죠. 그리고 또 이제 금요일 열리니까 여러분들 장이 안 좋으니까 너무, 어, 너무 이제 무리하게 하지 마시고요. 무리하게 하는 거 보니까 아, 다 요번에 다 손실 나더라고. 그래서 지금은, 지금은 조금씩 조금씩 좀 조용, 조심, 조심, 조심. 일단 요 고비를 넘기고 다음 파동이 나올 테니까요. 그때 한번 제대로 한번 노려보자고요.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여러분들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